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욥기 36장 1절부터 25절까지고요. 계속해서 욥의 친구 엘리후가 욥을 대하는 장면인데요. 엘리후는 욥에게 강한 어조로 회개를 촉구하고 강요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36장 1절부터 8절입니다. 1절 엘리후가 말을 이어가로되 2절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네게 보이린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오히려 할 말이 있음이라. 3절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취하고 나를 지으신 자에게 의를 돌려 보내리라. 4절 진실로 내 말이 거짓이 아니라 지식이 구비한 자가 너와 함께 있느니라. 5절 하나님은 전능하시나 아무도 멸시치 아니하시며 그 지능이 무궁하사. 6절 악인을 살려두지 않으시고 고난받는 자를 위하여 신원하시며. 7절입니다. 그 눈을 의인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과 함께 영원히 위에 앉히사 존귀하게 하시며. 8절 혹시 그들이 누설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이라고 말을 합니다. 엘리후는 처음부터 욥을 죄 때문에 고난을 받는다고 단정짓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욥에게 하나님이 너의 죄를 다 알고 있다. 나는 너보다 지식이 많고 너보다 탁월한 안목이 있다고 말을 하면서 그의 죄를 회개할 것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36장 9절부터 16절입니다. 9절 그들의 소행과 허물을 보이사 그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10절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아오게 하시나니. 11절입니다. 만일 그들이 청종하여 섬기면 형통이 날을 보내며 즐거이 해를 지낼 것이요. 12절 만일 그들이 청종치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13절입니다. 마음이 사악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께 속박을 받을지라도 도우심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14절 그들은 젊어서 죽으며 그 생명이 남창과 함께 망하려니와. 15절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할 즈음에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 귀를 여시나니. 16절 그러므로 하나님이 너를 곤고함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넓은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네 상에 차린 것은 살찐 것이 되었으리라. 엘리후는 지금 욥에게 회개를 계속해서 강권하면서 만일 네가 회개한다면 하나님께서 너를 회복시킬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해서 욥에게 욥이 더 큰 환난과 고난을 당할 것이라고 낱낱이 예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36장 17절부터 25절입니다. 17. 이제는 악인의 받을 벌이 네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공의가 너를 잡았나니. 18절. 너는 분격함을 인하여 징책을 대적하지 말라. 대속함을 얻을 일이 큰즉 스스로 그릇되게 말지니라. 19절. 너의 부르짖음이나 너의 세력이 어찌 능히 너의 곤고한 가운데서 너로 유익하게 하겠느냐. 20. 너는 밤 곧 인생이 자기 곳에서 제함을 받는 때를 사모하지 말지니라. 21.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내가 환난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22절입니다. 하나님은 그 권능으로 큰 일을 행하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23절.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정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할 수 있으랴. 24. 너는 하나님이 하신 일 찬송하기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 일을 노래하였느니라. 25절. 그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서도 보느니라. 만일 욥이 회개를 하게 된다면 19절에서 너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상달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새날을 줄 것이라고 계속해서 회개를 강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욥의 친구 엘리후가 욥에게 여러 가지 이론과 여러 가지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논쟁을 가지고 욥이 속히 회개하기를 강권하는 모습을 상고했습니다. 처음부터 엘리후는 욥의 죄 때문에 그가 고난을 받고 있다고 단정짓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가 회개하지 않는 한 그는 더 이상 그에게 소망이 없다고 말을 하게 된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양합니다. 지금 욥의 친구 엘리후가 한 말은 객관적으로 맞는 말이지만 욥에게 있어서 주관적으로는 맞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나의 생각, 나의 가지고 있는 선 경험, 확신을 가지고 애매하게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다양하기 때문에 그렇죠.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도 욥의 친구 엘리후가 계속해서 그를 죄인으로 몰아가면서 회개할 것을 강권하는 내용을 상고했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들이 맞는 말일지라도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특별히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음을 알고 우리가 정죄하고 따지기보다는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